등차 수열이야. 야, 이것도 지나가면서 보니까 막 이상하게 쓰는 사람도 있어. 진짜 안 된다. 두 배 해주면 둘이 합한 거야. 그러니까 아까 내가 무슨 얘기 했었냐면 문제는 못 풀어도 쓸 수 있단 말이지. 계산이 틀려도 이건 쓸 수 있잖아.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지. 아무것도 안 쓰고. 그죠? 자, 그리고 세수가 등비 수열이야. 그럼 b제곱은 36a야. 둘이 연립해주면 답이잖아. 그 중에 양수 있네. 이렇게. 그지? 그러면 중학교 3학년 문제 이렇게 되는 거잖아. 맞죠? 계산이 크지 알아. 그 계산을 해야죠. 이거는. 자, b는 2a-8이거든요. 그럼 b 자리에 2a 빼기 8을 넣어. 이렇게. 그죠? 자, 이거 계산할 때 그냥 무작정 전개해서 해도 되고, 아, 이거 보니까 얘는 a 빼기 4에 2배 한 거를 제곱 이렇게 해주는 게 조금 편해 보이거든요. 이왕이면. 이거 제곱해주면 4에 a 빼기 4의 제곱이고 얘가 36a예요. 맞니? 그냥 전개해도 돼. 나누면 9죠? 그럼 a제곱 16a 플러스 16은 9a니까 넘기면 어? 맞죠? a 빼기 4. 아이고 16a래 나 8a네. 8a인데. 그죠? 자, a제곱 마이너스 17a 플러스 16은요. 뭐 인수분해 하면 되지 이제. A, A 16, 1 빼기 빼기. 그죠? 그러면 첫 번째 a가 16일 수도 있고 두 번째 a는 1일 수도 있다. 자, a가 16이면 만족합니다. 그러나 a가 1이면 b가 음수가 나오잖아. 그럼 이건 아니란 얘기죠. 이해가 되죠? 그럼 a는 16이고 b는 여기다 16 넣어. 여기다. 그럼 32에서 8 빼니까 24니? 맞죠? 32 마이너스 8 하면 24. 둘이 합하시오. 40. 됐죠? 야, 근데 에어컨